사랑의 위대함을 모르는 당신이 불쌍해요.
그럼, 아, 일어났어?
이런 애들 때문에 제가 외국을 나간 거예요.
우리 더 분발해서 이용신 TV에 나갈 수 있도록 하자.
나가서 우리
그래서 지금 성우가 되셔서 어마어마한 캐릭터들을 남기셨는데요. 마법소녀 리나의 리나 인버스.
네.
개인적으로 되게 아끼시는 캐릭터라고 들었어요.
리나의 성격 자체가 너무 저하고 좀 일맥상통하는 게 많았고 우리 선이가 그림을 그리면서 스트레스를 푼 것처럼 인생 전체에 쌓여있던 스트레스를 다 풀 수 있었어요.
네. 네네. 응, 응. <laughs> 뭔지 알아.
주문을 외우기 전에 막 빌드업 시킬 때 그 점점 점점 쌓아 올라가는 대사가 마치 내 인생을 말하는 것 같다가 드래곤 슬레이브를 쏠 때 그 모든 게 다 날아가는 것 같은.
<laughs> 뭐 이런 거 있죠?
제가 리나를 너무 사랑했었어요.
아, 그러시구나.
네.
선배님이 하셨던 작품들 중에서 제가 주제가를 불렀던 게 있더라고요. 낚시한 강바다의 강바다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성우가 되기 한참 전에 그냥 송가수로 가서 불렀고, 올림포스 가디언에서 미의
성우 되기 전에.
맞아요.
여신 아프로디테를 하셨더라고요.
네, 맞아요. 했었어요.
근데 제가 올림포스 가디언 주제가도 불렀었거든요. 뭐라도 연결을 해보려고 제가. <laughs>
보통 인연이 아니야.
자, 그리고 이제 그 유명한 사랑의 천사 웨딩 피치가 나옵니다.
요즘 좀 짤로 사랑받는 대사가 사랑의 위대함을 모르는 당신이 불쌍해요.
네. <laughs> 포켓몬스터에서 그 유명한 지우.
네. 같이 했잖아요, 우리.
아, 포켓몬의 또
네.
로사.
로사, 로사, 로사.
로사. 네. 우리 둘이는 만날 일이 거의 없었어요.
아, 거의 없어요?
네.
여긴 악당.
예, 악당이고
악당이니까.
아, 네.
제가 데리고 있는 포켓몬들을 괴롭히는 아이였기 때문에 저는 마치 CEO처럼 포켓몬
나쁜 로사. CEO.
하나를 던져놓고 전 어디 딴 데 가 있어요.
아, 그래요?
얘네들끼리 싸우고 끝나면 아, 오늘도 역시 승리는 내 거였어. <laughs> 우리가 이겼어. 뭐 이러면서 끝나요. 네, 처음에 이제 제가 했던 대사는 피카츄 100만 볼트!
그러니까요.
하면서 이제 네.
우와!
우리가 누구냐고 물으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네.
이 인지상정이 너무 웃겨.
인지상정 너무 웃기죠? 아, 정말.
이 세계 파괴를 막기 위해, 평화를 지키기 위해.
이 세계의 정의를 지키기 위해 그 로이가 또 같이 하죠.
자, 그리고 이번에 프로젝트 하시게 된 세일러문, 우리 세라 양.
네, 세일러문. 항상 하는 주문이 있잖아요.
알죠, 알죠.
사랑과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뭐 이렇게 이제. <laughs>
얘도 용서 못하고 피치도 용서 못하고.
맞아요.
선배님은 어떤 성격이세요? 용서 못하는 성격이세요?
저는 용서를 잘하죠.
<laughs> 잘하시는 성격이야.
네. 아니, 용서하겠다! 이런 성격이에요.
선 선배님도 여기 어깨에 얹고 다니는 괭이.
아, 저 루나였죠, 저.
세라, 넌 선택받은 천사야. 너에겐 사명이 있어. 동료를 모아서 적을 쓰러뜨릴 사명. 달빛의 요정이야. 빛으로, 야!
달빛의 요정이여, 빛으로
나 너무 감동적이야 지금. 이 작품에서 또 두 분의 케미가 어마어마했겠어요.
네, 이제 둘이 같이 다니니까.
그때만 해도 지금처럼 유명하실 때 아니잖아요.
예. 아, 그럼요. 예, 지금도 유명하지 않지만 그때는 남자 성우 턱시도 가면 했던 우리 제 친구였던 김일 성우가 한 명 저보다 아래 기수였고요.
그죠? 에이. <laughs> 아, 네네네. 아, 막내.
제가 맨 아래였어요. <laughs> 네, 다 선배님들이었는데 그 선배 언니들이 다 모든 드라마나 외화에서 주인공을 하는
네.
주인공을 하던 분들.
성우들이었어요. 예.
저는 막내로 이제 막 프리가 되자마자 거의 이제 들어간 건데 떨리는 거는 둘째치고 막 정신을 못 차려.
네. 어우, 떨려, 어우, 떨려.
왜냐면은
막내니까 온갖 1, 2, 3, 4 역을 다 해야 되는 거예요.
맞아, 맞아. 아, 중복, 중복.
목이 찢어져라 소리를 지르며
그렇죠.
네네.
세일러문에게 용서받지 못해 죽어나가는 악당을 다 하면서 루나도 하고 세일러문을 도와 지구를 지켰던 그 12요정 중에 세일러 새턴, 세일러 플루토, <laughs>
루나도 해보고. 네네.
하는
세일러
아니, 근데
거죠.
스타파이터.
왜 이렇게 중복을 많이 시킨 거예요? <laughs> 제작비 아끼려고?
제작비죠, 제작비.
아, 네, 제작비죠.
예, 제작비죠.
아하.
네.
또 최덕희 선배님의 대표 캐릭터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타이타닉의 우리 케이트 윈슬렛.
타이타닉이요. 네. 잭, 내가 날고 있어요, 잭. 이렇게.
<laughs> 너무 좋다. 요즘 셀린디온 나오네요.
네, 나오고 있잖아요.
<laughs> 그 마지막 장면에 판때기 위에.
그게 이제 피아노.
와, 아, 저렇게 더빙할 수 있는 거구나.
그 목이 간 상태. 그걸 너무 리얼하게 표현했잖아, 언니가.
네네네. 그때 저 너무 놀랬거든요.
이제 그 쉰 소리를 어떻게 똑같이 낼까 해서 원음을 들으면서 거의 똑같이 계속 연습을 했었어요. 돌아와요, 잭, 여기에요. 막 이렇게 소리를 냈어요.
맞아.
잊을 수 없는, 예, 장면이에요.
아, 그러니까요.
예.
그게 캐나다 가기 전 마지막 더빙 아니에요?
아, 그쯤이에요.
2002년에 했던 거니까
거의
맞아, 맞아.
네, 거의 마지막이었고
마지막.
아.
그때 1시에 녹음 시작해서 8시 반, 한 9시 다 돼서 끝나고 뒤풀이가 <laughs> 새벽 3시에 끝났어요. <laughs> 그래서 그렇죠.
뒤풀이는 또 빠질 수 없지. <laughs>
그리고 집에 들어가는 차 안에서 그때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네.
난 이제 쉬면 어떨까?
쉬고 싶다.
네, 이제 하고 싶은 거 다 했는데, 네, 이제 나는 쉬어도 여한이 없겠다.
완전 다 쏟아내신 거군요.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계기가 된 작품이기도 해요. 네.
아.
구독과 좋아요도 안 누르고 뭘 꾸물거리고 있는 거야?
이제 이번에는 이선 선배님으로 넘어가면 이분도 솔직히 <laughs> 아, 너무 많아.
맞아요. 네.
예쁜 거 다 하셨어요, 보니까.
내가? <laughs>
그래요.
아니,
내가?
맞아요.
모니카 벨루치, 샤를리즈 테론, 안젤리나 졸리, 위노나 라이더, 정말 예쁜 거 죄다 다 가져가셨고요.
아, 배우.
맞아요.
애니메이션으로 가면은 무엇보다 우리 뽀롱뽀롱
뽀로로로로.
아.
뽀로로.
크롱, 아, 일어났어? 그게 어떻게 여기까지 왔냐 하면 다 나았다고 솔직히 말해. 안 돼! 편하고 좋기만 하잖아. 계속 아픈 척해. 아, 혼자 오느라 힘들었어, 크롱. 이거 봐, 이렇게 왔다니까.
아야,
저희 구독자들이 많이 좋아하는 만화 중에 하나가 또 로젠 메이든이란 만화가 있는데요. 그 당시에 퀴니에서 방영을 했었을 텐데 저도 거기에 인형 중에 하나인 히나이치코라는 역할을 했어요. 신쿠라는 주인공을 하셨잖아요. 그때 정말 이 만화와 함께 구체 관절 인형의 인기가 <laughs> 진짜 캐릭터 너무 예쁘잖아요, 애들. 신쿠가 차가우면서도 이렇게 묘한 매력이, 서늘한 매력.
서늘한 애였어. 선을 장착.
선을
<laughs> 사실 아버지에 대해서 기억하고 있는 건 거의 없어. 그저 날 포근히 감싸주시던 다정하고 따스한 느낌. 하지만 얼굴은 몰라도 상관없어. 중요한 건 모습이 아니라 존재 그 자체니까.
목소리가 이렇게 되게 신비롭지 않아요? 약간 섹시한 것도 있으면서도
내가? <laughs> 내가?
맞아요.
예, 아니 되게
예.
맞대, 뭘 맞아.
뭘 갖다 붙여도 <laughs> 목소리가 잘 붙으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떤 그 영역에 한계가 없어요.
네, 맞아요. 우리 광역계라고 흔히 얘기를 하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이런 애들 때문에 제가 외국을 나간 거예요. 도저히 안 되겠구나, 이제. 이제는 내가 못 버티겠다. 그랬더니 왔더니 또 용신이가 있어.
빛으로, 야!
셋이 같이 나온 작품이 있습니다. 투니버스의 I am Star! 스타라이트 학교에서 저는 그 학교의 전설의 아이돌 루나였고요.
예.
맞아, 맞아.
제시카
그렇죠.
제시카 선생님.
선생님.
제시카 선생님.
제시카 선생님은 또 과거의 아이돌이셨잖아요.
아이돌 출신.
티아라 이사장님.
티아라 이사장.
네, 벌써 이게 포스가.
좋은 강연을 해준 답례예요. 후배들한테 지금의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세요.
모든 준비는 끝난 거지? 그래, 너라면 새로운 문을 열 수 있을 거야. 하지만 네가 여는 건 너 혼자만의 문이 아니야. 모든 아이엠스타의 새로운 시작이지.
아이엠스타도 아이들한테 엄청나게 인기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또 죄다 다들 노래를 했던 캐릭터들이기 때문에 진짜 우리나라에서 웬만큼 노래하는 성우들은 다 들어왔을 거예요.
맞아요.
맞아,
그래요, 맞아요.
이 작품에.
맞아, 맞아.
지금 이미 경력이 오래되신 성우시지만 남은 인생 다른 직업을 갖고 싶다 이런 생각 한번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 우리 배우님이시죠.
선이는 예.
성우가 되려면 연기를 배워야 된다는 것도 이제 들어가서 알았고, 근데 연기를 막상 배워보니까 아, 나는 죽을 때까지 연기를 하면 행복할 수 있겠구나, 그렇게 알았던 것 같아요. 성우가 꼭 돼야지 보다 어디든 상관없다, 무대가 됐든 스크린이 됐든 연기를 할 수 있으면 돼 하고 열심히 했는데 성우 시험이 맨 처음에 온 공채 시험이었어요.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성우가 됐는데 지금은 연기를 하는 사람으로 살고 있죠.
요즘은 이제 아시겠지만 이렇게 개인 방송이라든가 여러 가지 컨텐츠를 통해서 목소리를 이용하거나 이것들이 어떤 상품이 되고 이런 게 너무나 흔해진 세상이잖아요.
아, 네. 네네네.
근데 그런 분들이 기본기를 다져야 하는지 이런 걸 좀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배우고 싶다는 생각을 가진 뭐 이런 분들에게 정말 무상으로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좀 도와드리면서 살아가고 싶어요.
<gasps> 무상으로라고 말씀.
무상은 하지 마세요. 돈 받으셔야죠.
지금은 이제 좀 받겠지만 <laughs> 좀 더 나이가 들어서 정말 이제 휴식하는 어떤 시간이 됐을 때는 그야말로 자원봉사하는 마음으로.
아, 응원합니다, 두 분. 오늘은 제가 MC였지만 사실 이 두 분도 어디 가서 MC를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입담이 워낙 좋으셔서. 만약에 캐릭터들을 초대할 수 있는 프로그램의 MC가 되신다면 본인이 하셨던 캐릭터 중에 누굴 첫 번째 게스트로 혹시 초대하고 싶으세요?
저는 포켓몬스터에 고라파덕이라는 캐릭터가 있어요.
네. 아, 고라파덕이요? <laughs>
제가 너무 좋아하는 캐릭터인데 걔는 말할 수 있는 게 파덕밖에 없어요.
아, 네, 네.
너무너무 멍청해서 이렇게 항상 여기 이렇게 물음표가 이렇게 띄어져 있는 캐릭터인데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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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이런 소리밖에 못 내.
진짜요? 아, 네네네. 네. 아, 귀여워.
근데 걔가 오면은 너무 재밌을 것 같아.
네.
저는 제가 굉장히 미안한 그 게스트가 있어요. 이웃집 토토로라는 만화에 제가 사츠키를 했었는데 어쩜 그렇게 그게 기억이 안 날 수가 있는지.
아, 네네. 네네.
그럴 수 있어.
네네네.
근데 주인공 여자아이인데 제 머릿속에 지우개로
네네.
편집됐어.
그것만 싹 지운 것처럼, 그래서 제가 이름도 찾아봤어요.
하나도 생각이 안 나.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이 캐릭터한테 어쩜 내가 이웃집 토토로를 한 것 자체를 이렇게 모를 수 있을까.
아, 미안한 캐릭터.
소리를 듣고 내가 했구나. 이 사츠키를 초대해서 사과도 하고 어떻게 내가 했었니? 뭐 이러면서 얘한테 듣고 싶어요. 꼭 만나자, 사츠키.
고라파덕아 만나자 바다.
<laughs> 저희 코너에 공식 질문 같은 게 있습니다. 나에게 있어 목소리란?
한숨이 나오지? 상전? 성우를 시작함과 동시에 안고 살았던 소리의 컨디션을 항상 그렇게 유지해야 한다는 스트레스가 먼저 떠오르는 것 같아요.
네네네. 아, 오히려 목소리에 대해서.
목소리를 생각하면. 그래서 항상 돌봐야 하고 오늘은 네 목소리가 어때? 하고 체크해야 되고 온도 맞춰줘야 하고 갑자기 덥다가 추우면 감싸줘야 하고
아, 습도, 습도. 네, 너무 좋은 비유네요.
잠시도 눈을 뗄 수 없는 상전?
맞아요. 아, 상전님. <laughs>
비슷한 것 같아요. 저에게 목소리는 굉장히 까다로운데 너무너무 사랑하는 남자친구.
<laughs>
속 내용은 비슷하죠.
맞아, 맞아.
너무 까다로워요. 그런데 내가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맞춰줄 수밖에
맞춰줘야 돼.
맞춰줘야 돼.
없고, 그런데 그와 함께 좋은 컨디션으로 어떤 합이 이루어졌을 땐 내가 이 세상 어떤 것에서도 받을 수 없는 행복을 또 나에게 주고.
맞아.
네.
그러다가 얘가 맛이 가면 그것보다 힘들 때가
맞아.
예.
없어.
절대 헤어질 수도 없고 나와 끊임없이 밀당을 하는 아주 왼수
맞아. 헤어질 수 없는 남자친구.
같은 남자친구.
아, 저 너무 이해되고 있어요, 지금.
완전, 완전.
<laughs> 두 분의 비유 진짜 여태까지 나오신 분들 중에 최고인데요?
둘을 합치니까 이렇게 되네요.
네, 네.
상전 같은 남자친구.
큰 남자친구. 아, 근데 딱인 것 같아.
남자친구여야 돼. 남편이면 또 아니야.
아우, 남편한테 누가 그렇게 해요.
<laughs> 막 하죠.
벌써 끝났죠. 이렇게 날 괴롭히는데.
선배님 오늘 나와주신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
2019년 7월부터 정말 간절하게 기다렸어요.
네네.
<laughs> 왜 나를 안 부를까? 용신이가 나한테 뭐가 서운했나? 왜 나는 이용신 TV에 나가지 못하고 있을까? 몸부림치다가 이제 드디어 나오게 돼서 이제 저는 여한이 없습니다.
<laughs> 정말 항상 영순위에 계셨는데 너무 바쁘신 분들이고.
정말 스타 중에 스타, 우리 성우들의 성우, 우리 이용신님과 함께 이 자리에서 이렇게 얘기를 나눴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영광스럽고요.
안으로도.
아이고.
저희도 좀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아유,
기다렸지 너도? 우리 만나면 그 얘기했거든요.
아, 뭔가 진정성이 안
우리는 이용신 TV에
너 혹시 나 안 나간 사이에 이용신 TV 나간 거 아니야?
나간 거 아니야? 아니야 언니, 나도 안 불러주는 거 보니까 언니 다리 뻗고 잘 수 있어.
너 안 나갔더니 내 다리 뻗고 오늘은 잘 수 있겠구나.
아니, 무슨 만담 커플 보는 느낌이.
우리 더 분발해서 이용신 TV에 나갈 수 있도록 하자.
나가자. 우리 더 노력하자.
노력해.
구독도 안 누르고 가버리면 울어버린다.
오늘 또 나오신 이유가 있잖아요. 우리 또 세일러문 OST에 또 참여를 하시니까.
언젠가는 이 세일러문 노래가 다시 이렇게 만들어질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다. 알고
진짜요?
네.
있었다.
<laughs>
이 언니는 생각이 딱 들면 그것이 이루어진대요.
맞습니까? 네.
이 OST는 다시 불려질 거라는 걸 알고 있었다.
것이다. 네.
네네네.
거기에 이선이 함께 할 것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다.
알고 있었다. 용신님이 했던 달빛 천사의 어머니격 되는 세일러문입니다.
네네네. <laughs> 세일러문. <laughs> 어머니 귀여워.
사실 엄마하고 사이 안 좋아서 좋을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럼요.
그쵸?
그럼요.
네.
그럼요. 예.
어머니와 함께 세일러문 이번에 어떻게 노래가 만들어지고 또 우리 성우들이 어떤 버전으로 노래를 불러서 여러분의 귀를 즐겁게 해줄지 기대 만빵 장착하시고.
예, 이거.
네, 우리 이용신TV 구독자 여러분, <laughs> 달의 요정 세일러문 OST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실 루나가 얘가 고양이에요.
모자라?
근데 가끔 얘가 남극 가서도 살고, 네, 펭귄들하고 많이 노는 고양이다
그니까요. 펭귄 소리가 나네요. <laughs>
펭귄을 너무 오래 했어.
보니까 얘가 지금 고양인데 자기가 고양이라는 걸 모르고 있는.
왔다 갔다. 달의 요정 세일러문 여러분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도 이 세일러문 OST 프로젝트가 아주 성공적으로 잘 맞춰지고 많은 분들에게 추억을 되살릴 수 있는 아름다운 기억으로 남기를 제가 같이 응원하겠습니다.
역시 잘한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